요즘 날씨가 정말 추워졌는데 도시가스 요금이 오르면서 난방비가 정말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시기가 시기인 만큼 이번 영상의 주제는 난방비 절약입니다. 어? 그거 예전에 했던 내용 아니야? 하실 수도 있는데 맞아요. 제가 예전에 난방비 절약에 대한 영상을 되게 많이 올리긴 했죠. 근데 이번에 다룰 내용은 조금 다른 내용입니다. 그때 알려드렸던 방법은 쾌적함하고 난방비하고 어느 정도 균형을 맞춘 방법이었는데, 이번에는 난방비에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요 요즘 많이 오른 난방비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엠에스지 조금 섞어가지고 기적의 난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따로 돈이 드는 방법도 아니고 지금 당장 적용할 수 있는 이 방법은 뭐 적게는 이십 퍼센트부터 많으면 거의 팔십 퍼센트까지 난방비를 절약할 수 있는, 사실은 이미 많은 분들이 쓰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잘 안 알려졌을 뿐이에요. 근데 이건 집마다 방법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먼저 개념적인 거 설명 먼저 드리고 세팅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국가통계포털에 따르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난방 방식은 가스 보일러 개별 난방 방식이에요. 그 다음으로는 지역난방 이십이 퍼센트, 중앙난방이 십육 퍼센트예요. 여기서 가장 많이 쓰고 있는 개별 난방은 보일러에서 연료로 사용된 가스 양만큼 난방비가 청구되기 때문에 난방비 절약 방법도 사실 되게 간단해요. 가스를 적게 쓰면 됩니다. 다만 이제 실제 온도하고 제가 설정해 놓은 온도하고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게 되면 가스가 급속도로 소모되기 때문에 보일러를 켜놔서 실내 온도를 어느 정도 유지를 해주시는 게 집에 사람이 계속 있을 거라면 난방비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고요. 뭐 몇 시간 정도 잠깐 자리를 비울 거라면 온도 세팅을 원래 설정해 놓은 것보다 일 도에서 이 도 정도 낮춰서 세팅하시면 돼요. 여기서 좀 더 나아가자면 단열 상황이나 집에 컨트롤러가 설치되어 있는 환경 등을 고려했을 때 실내 온도 모드랑 난방수 모드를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어떻게 세팅하면 좋은지는 제가 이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긴 했었죠. 하지만 개별 난방 다음으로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지역 난방은 이거랑 얘기가 조금 다릅니다. 지역 난방은 인근 발전소에서 물을 한 칠십오 도에서 백십오 도 사이로 가열을 해서 아파트로 보내게 되는데, 아파트에서는 이 물을 이용해 가지고 세대별 난방이나 온수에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발전소에서 아파트로 전달되는 요 물을 중온수라 그래요. 이 발전소에서는 중온수의 온도를 올리기 위해서 엘엔지, 천연가스를 사용하거든요. 그게 최근에 되게 많이 올랐잖아요. 여튼 발전소에서 아파트 기계실로 공급된 중온수는 아파트 기계실에서 난방에 사용되는 난방수를 약 육십 도로 따뜻하게 만들어주고 다시 발전소로 회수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난방수를 얼만큼 쓰느냐에 따라 아파트라면 관리비에 포함돼서 난방비를 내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기본적인 내용은 됐고 실전편으로 넘어갈게요. 실제 실내 온도가 지금 한 이십 도인데 제가 이십삼 도로 이렇게 온도를 세팅해 놨다고 쳐요. 그럼 컨트롤러에 부착된 센서의 온도가 이십삼 도가 될 때까지 이렇게 약 육십 도의 난방수가 집 바닥을 계속해서 순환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표시되어 있는 현재 온도는 방 바닥의 온도가 아니라 주변의 공기의 온도예요. 제가 이렇게 손을 센서에 갖다 대니까 온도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의 집에 설치되어 있는 계량기에서 물이 얼마만큼 들어오고 나가는지, 그리고 들어올 때 물의 온도와 나갈 때 물의 온도가 몇 도인지 이런 걸 계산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난방비를 청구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역난방 절약의 시작은요, 계량기입니다. 난방수를 측정하는 계량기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유량계하고 열량계예요. 유량계는 주로 난방수의 양을 측정하는 방식이고 단위는 주로 톤이나 세제곱미터를 이용해요. 열량계는 난방수가 들어오는 양을 측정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들어오는 난방수와 나가는 난방수의 온도 차이까지 같이 측정을 해가지고 기가칼로리 혹은 메가와트 아워를 사용해요. 당연히 유량계보다 열량계 방식이 훨씬 더 정확한 방법이고요. 이천십 년부터는 국토해양부에서 고지한 건축물 에너지 절약 설계 기준에 의거하며 지역난방 계량기는 열량계 설치가 의무화되었습니다. 그 전에는 열량계와 유량계가 이렇게 혼용돼서 사용되고 있었고, 일반적으로 가격이 저렴하고 고장이 덜 나고 유지보수를 덜 해도 되는 유량계가 많이 설치가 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뭐 여러분 댁에서 사용하는 게 유량계인지 열량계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뭐 관리사무소에 전화 한 통 해가지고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뭐 직접 확인을 해보시려면 이렇게 싱크대 아래에 있는 분배기의 계량계의 단위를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톤이나 세제곱미터면 유량계, 기가칼로리나 메가와트 아워면 열량계겠지요. 뭐 다른 방법으로는 이렇게 관리비 청구서의 수치를 확인해 봐도 되고, 현관문 앞에 이렇게 적산 열량계 이런 게 있으면 아, 우리 집은 열량계를 사용하고 있구나 이렇게 알고 계셔도 돼요. 그리고 아파트에 따라서 현관문을 열고 나가서 이렇게 문을 하나 더 열고 나가면 이렇게 계량기 수치만 확인할 수 있는 것도 있는데, 이걸 자세히 보시면 미터 세제곱으로 되어 있죠. 이거는 유량계를 쓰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건 싱크대 안에 있는 계량기하고 숫자가 똑같은데 여기서 확인하면 자세한 수치를 확인하기 어렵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수치가 변하는 집 밖에 있는 계량기 수치를 확인하시거나 여러분의 집에 월패드가 설치되어 있으면 거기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열량계를 사용하든 유량계를 사용하든 사실 난방비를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은 비슷한데, 먼저 조금 더 이해가 쉬운 유량계 기준으로 난방비를 절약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뜨거운 중온수에 열을 전달받아서 아파트 기계실에서 육십 도까지 데워진 난방수는 이렇게 저희 집의 싱크대 아래에 있는 분배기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이걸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고, 분배기에서 각 방으로 난방수를 보내줍니다. 바닥 밑에 있는 난방수는 어떻게 흘러가는지 눈으로 안 보이는데 열화상 카메라로 보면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방을 따뜻하게 만들고 식은 난방수는 싱크대 아래에 있는 분배기로 다시 돌아가게 되고, 그게 다시 아파트 기계실로 들어가 따뜻하게 바뀌는 겁니다. 이때 이렇게 중간에 있는 계량기가 유량계라면 계량기를 통과한 난방수의 양을 측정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난방비가 부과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 원리에 따르면 어떻게 하면 난방비를 더 많이 절약할 수가 있을까요? 바로 여러분의 방은 충분히 따뜻하게 하되 물의 양을 적게 쓰면 되겠죠. 그래서 난방수가 여러분의 바닥을 계속 흐르게 하지 말고 따뜻한 물이 잠깐 들어오면 난방수가 더 이상 안 흐르게 해서 바닥에 가둬두면 됩니다. 이 기능이 이제 컨트롤러에서 타이머 기능을 이용하면 자동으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간헐적으로 난방을 한다고 해서 간헐 난방이라고 하는데, 이게 지역난방 난방비 절약의 핵심이에요. 집의 크기나 아니면 바닥에 흘러가는 난방수의 배관에 있는 지름 또는 배관의 길이에 따라서 이 난방수가 집 한 바퀴를 다 도는데 걸리는 시간은 다르겠지만, 보통 한 이십 평대에서 사십 평대 사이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면 한 바퀴를 다 도는데 걸리는 시간은 오 분에서 십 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타이머를 오 분으로 세팅을 하면요, 난방수가 오 분 동안 이렇게 집을 돌게 되고 오십오 분 동안 이렇게 멈춰 있고, 그 후에 다시 오 분 동안 이렇게 돌고 오십오 분 동안 또 멈춰 있고, 이게 이제 반복되는 겁니다. 그러면 멈춰 있는 시간 동안은 난방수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계량기는 돌아가지 않지만 바닥에 있는 따뜻한 난방수가 방을 계속 따뜻하게 해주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유량계의 약점을 파고들어 가지고 난방비를 절약하는 방법이죠. 아쉽게도 몇몇 지역난방 컨트롤러에서는 분 단위로 간헐난방을 세팅할 수 없는 경우도 있는데, 아마 대부분의 지역난방 컨트롤러에는 이런 타이머 기능이 포함되어 있을 거예요. 뭐 그게 만약에 안 되는 집이라면 컨트롤러를 바꾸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여기까지 보셨으면 하루 종일 난방을 하는 연속 난방보다 타이머 기능으로 간헐적으로 난방을 하는 간헐 난방 방식이 난방비 절약에 더 유리하다는 걸 이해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타이머 기능이 있으시면 한 시간에 오 분 난방으로 세팅을 해보시고 실내 온도가 잘 올라가지 않으면 한 시간에 십 분으로 한번 늘려보세요. 그런데 이렇게 봤을 때 방이 너무 뜨겁다 혹은 아직까지 안 따뜻하다 하시면 싱크대 아래에 있는 밸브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방이 너무 뜨거우면 밸브를 조금 잠궈주면 되고요. 방이 빨리 안 따뜻해진다면 밸브가 잠겨 있는지 확인하고 이렇게 다시 열어주면 됩니다. 참고로 여기서 한 방의 밸브를 완전히 잠그게 되면 나머지 방으로 난방수가 더 많이 갑니다. 그래서 난방수가 들어오는 속도를 줄이고 싶으시면 전체 방의 밸브를 줄이거나 메인 밸브를 줄이셔야 돼요. 이건 싱크대 아래에 있을 수도 있고 만약에 없다면 이렇게 베란다 쪽으로 나가면 그걸 찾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래서 지역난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하는 사용 방법은 크게 한 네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지역난방을 쓰지 않고 하루 종일 두꺼운 내복을 입고 버티는 이런 내복 난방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좀 춥다 싶으면 난방을 켜고 덥다 싶으면 난방을 끄는 내 맘대로 하는 내맘 난방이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는 목표 온도를 딱 정해놓고 그냥 하루 종일 난방을 켜놓는 연속 난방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간헐 난방 방법이 있을 거예요. 이걸 그림으로 표기하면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서 내복 난방은 돈을 가장 많이 아낄 수 있긴 하지만 병원비가 더 나갈 것 같으니까 요건 잠깐 예외로 하고요. 내맘 난방은 컨트롤하기도 귀찮고 온도 변화도 심하고 돈은 돈대로 많이 나가니까 추천 안 드립니다. 가장 쾌적하고 비용도 어느 정도 절약할 수 있는 일반적인 방법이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연속 난방이었고요. 쾌적함은 연속 난방보단 조금 떨어지지만 비용을 연속 난방보다 훨씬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간헐 난방이에요. 근데 제 영상을 제대로 이해하셨다면 때로는 간헐 난방이 연속 난방보다 더 쾌적할 수도 있다는 걸 아실 거예요. 왜냐하면 연속 난방은 현재 온도가 목표 온도에 도달하게 되면 바닥에 있는 난방수가 더 흐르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온도가 높은 낮에는 바닥에 난방수가 흐르지 않아서 바닥이 차가울 수가 있어요. 근데 간헐 난방은 시간대 되면 자동으로 바닥에 난방수가 흐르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없어서 오히려 간헐 난방이 더 쾌적할 수도 있습니다. 어느 집에 어느 게 더 맞냐 이런 거는 단열 상황이나 집 구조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테스트가 확실히 좀 필요해요. 그리고 간헐 난방의 또 다른 장점은 몇 시간이나 반나절 또는 하루 이상 자리를 비울 때 보일러를 끄고 나가셔도 된다는 겁니다. 연속 난방은 껐다가 온도가 떨어졌을 때 다시 켜며 실내 온도를 다시 올리기 위해 난방수를 짧은 시간에 많이 쓰기 때문에 집에 사람이 몇 시간 없더라도 난방을 계속 켜놓는 게 난방비 절약에 유리하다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이때 에너지가 좀 낭비가 돼요. 하지만 간헐 난방은 집의 온도와 상관없이 한 시간에 오 분과 같이 미리 세팅해둔 시간 동안만 난방수가 흐르고 이때 흘러간 난방수의 양만큼만 비용이 청구되기 때문에 실내 온도가 낮을 때 사용한다고 난방비가 더 많이 드는 그런 문제가 없습니다. 따뜻한 난방수의 온도는 약 육십 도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실내 온도가 낮으면 열교환이 더 잘 일어나서 난방비 대비 훨씬 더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는 거예요. 다만 집을 나갈 때 난방을 끄고 나가면 집에 돌아왔을 때 좀 추울 수 있는데 이럴 땐 예약 기능을 이용해서 정해진 시간 후에 작동하게 하거나 아이오티 기능을 지원하는 컨트롤러가 있으면 집에 오기 한두 시간 전에 간헐 난방을 돌리게 되면 집에 왔을 때 춥지도 않고 요금도 절약되고 일석이조가 되겠네요. 그런데 제가 조금 전에 계량기가 유량계 방식이 있고 열량계 방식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간헐 난방 방식은 유량계 방식일 때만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간헐적으로 난방하게 되면 온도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오히려 열량계 방식이면 더 불리한 게 아니냐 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릴 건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열량계 방식도 효과가 대체적으로 있지만 유량계 방식보다 효과가 조금 미미하고 이건 집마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간헐 난방 방식을 사용하게 되면 비용을 얼마나 줄일 수 있어요? 라고 저한테 물어보시면 뭐 제 경험을 말씀드릴 수도 있는데 집마다 효과가 좀 다를 수가 있어가지고 네이버 카페 중에 이렇게 지역난방 사용자 모임 카페에 가보시면 원래는 연속 난방으로 이 정도가 사용이 되었는데 간헐 난방을 사용하게 되니까 이 정도로 사용량이 줄었다, 이런 후기들이 되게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 심지어 열량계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데도 난방비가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줄었다는 후기도 있으니까 이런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난방 방식의 종류하고 사용 현황, 그리고 개별 난방의 난방비 절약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었고, 지역 난방이 어떤 방식이고 어떻게 난방비가 청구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비용을 줄일 수 있는지까지 간헐 난방 기준으로 자세히 알아봤어요. 사실 이런 간헐 난방 외에도 제가 난방비를 줄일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는 지난 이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 영상도 지금 봐도 내용이 다 괜찮고 맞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괜찮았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echmong이었습니다.